여기 한 대학생이 있습니다. 대학생은 알바를 합니다. 월급 나오면 대학생은 기분이 좋습니다. 아주 잠깐.
응?
데이트, 친구 생일, 엄마 생일, 커피, 밥. 외쳐도 계속 빠지는 돈.
절약하는 방법 없을까?
여친이랑 헤어진다?
야, 너랑 사귀는 거 돈 아까워.
친구랑 손절친다?
너네랑 노는 거 돈 아까워.
그럼 일상카페를 설치한다?
일상카페?
일상카페! 음식, 커피, 아이스크림, 백화점까지 국내 120여 개의 브랜드 2000여 종 기프티콘 최저가 할인 어플.
헐, 이거 뭐 가입비?
수수료 같은 건 없어.
그럼 뭐 중고?
카톡 선물하기 브랜드 제휴 1위 즐거운이 만든 공식 어플이라 믿고 그냥 써.
그럼 밥 먹을 때도?
일상카페.
커피 마실 때도?
일상카페.
그럼 친구 생일 선물로 기프티콘을?
일상카페가 제일 싸다고.
그럼 선물 받는 친구는 이 어플 설치?
안 해도 돼. 받는 사람은 카톡 채팅방으로 받기만 하면 돼.
그럼 선물 받는 유효기간이 끝나면 어떡해?
유효기간 연장, 주문 취소, 환불은 카톡처럼 앱에서 편하게.
그럼 일상카페로 나는 각종 할인 받고 이용하다가 선물 줄 때 할인가로 카톡 선물이 가능하다고?
바로 그거야.
야, 근데 너 왜 밥만?
그리하여 이 대학생은 밥 먹을 때도, 커피 마실 때도, 생일 선물도.
야, 생일 선물 고마워. 기프티콘은 일상카페.